PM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갖고 계신 분이세요 이분은요 그 저희 창의적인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꿈과 희망을 응원하시는 분입니다 바이스프레저던트팀 백정남 무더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웃음> <웃음> 안녕하십니까 방금... 저 거인입니다. 자, PM은 꽃이라고 불리잖아요. 자, 우리 꽃이 되신 분다 축하드리고, 옆에 분한번 보세요. 지금 보니까 표정이 다 굳어있어요. 자, 바로 손리한번 해보세요. 우리 같이 스피치 잘 들어봅시다. 자리 마련해 주신 본사 그리고 직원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올라오는데 아까 몇분 사장님께서 너무 돌린다 웃겨달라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또 웃기는 거는 또 일렬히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웃겨주겠습니다. PM의 약자가 뭘까요? 자 그러면 대구 표준어로 PM의 약자는 막 퍼먹어 그래서 PM은 막 커먹으면 예뻐지고 건강하고 재수없으면 돈까지 겁니다. 우리 다 재수없어야 되겠죠? 어, 저는 전직이 어, 창의적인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꿈과 희망을 응원하자라는 철학으로 사업을 27년 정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사에서 강사로 강사에서 한 회사 대표로 프랜차이즈를 열정적이고 가슴 떨리게 진행하였습니다. 박수! 제가 좀 웃깁니다. 아니, 정말 멋지게 하려고 했는데 웃겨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웃겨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27년 정도를 사업을 했는데 2020년 코로나 때 저희 친정오빠가 안에 딱 걸리면서 제가 삶을 한번 점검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아 나는 큰병 앞에서 오빠의 병원비를 턱하니 내줄 수 있는 고모가 아니고 또 조카들의 얼굴을 딱 보니까 아이 아이들이 평생 살아가야 되는데 아 독립적이게 살아가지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딸아이가 우리가 삶이라는 거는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도 혹여나 가지는 않을 건데 간다고 하면은 저희 딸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랑 다른 인생을 한번 살아보자 라고 네. 고민을 많이 한 결과 네. 그러면 다른 인생을 살려고 하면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하고 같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5년 뒤에 다른 삶을 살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대답 많이 하면은 돈 많이 번다고 합니다 있어요? 없어요? 네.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계발서나 이런 책들을 많이 주로 읽었는데 아 그러면 어제랑 다른 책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하고 딱 꺼냈던 책이 로버트 기호사키의 부자아빠 가난아빠 책이었습니다. 다 읽어보셨지요? 네 그래서 제가 어 부자아빠 가난아빠 책을 딱 읽으면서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아 내가 살았던 거랑 다른 삶이네 나는 진짜 함부로 열심히 살았구나 열심히만 살았거나 생각을 하고 이 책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일곱 번을 읽고 하나를 결심하게 됩니다. 저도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 우리 딸아이와 조카들을 생각하면서 아, 부모님이 없어도 누구의 도움 없어도 경제독립할 수 있는 치업보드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1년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1년 동안 개발해서 경제보드게임을 출시를 했고 그 게임 덕분에 저는 세계 부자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생겼습니다 세계 부자 만날 기회 없잖아요? 오늘 저 만났으니까 행운입니다 박수 그겨 <laughs> 드립니다 지금 제가 27년 정도 진짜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까 건강을 했으면 여기 아니겠죠 제가 어, 사업을 하다가 조금 힘들고 장이 안 오고 그러면 수면제를 네, 먹고 네. 또 먹고 먹고 했더니 저는 한두 번 먹는 게 아니라 아까 책도 일곱 번 읽었잖아요. 근데 수면제도 그냥 짧게 안 먹습니다. 13년 정도를 <laughs> 먹었습니다. 먹다 보니까 후유증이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생겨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위장장애가 있었고 수면제를 먹으면 위장장애가 있고 그리고 어지럽고, 지금 여기 있는 우리 사장님들 진짜 예쁘고 깨가능 보이거든요. 수면제를 13년 정도 먹으면 뽀얘요. 회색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감사했어요. 아, 수면제를 먹어도 잠을 잘수 없는 사람도 많은데, 나는 수면제를 먹으면 조금 어지럽고, 위는 아프지만 잘수 있고, 일을 할수 있잖아. 이렇게 감사했는데, 제가 어느 날 저희 딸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저희 딸이 대학교 3학년인데, 응급부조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3년 정도를 엄마, 나는 엄마한테 원하는 게 하나도 없어. 엄마 이때까지 잘 살았으니까 나는 엄마한테 딱한 가지만 부탁할게. 난 엄마가 수면제를 끊었으면 좋겠어. 라고 3년 정도 얘기했는데 제가 그때까지도 일하는 게 너무 즐거웠기 때문에 계속 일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딸하고 얘기를 하는데 아, 내가 이 아이를 치매에 걸려서 못 알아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6개월 정도 하면서 아 그날은 또 다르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 이러다가 내가 치매에 걸려서 기억을 잃는다면 내가 이 아이한테 짐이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그때 내가 정경숙 수 부장님을 찾아가. 우리가 이게 로버트 기호 사기의 현금 흐름표입니다. 이거 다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맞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왼쪽 분면 저희들이 계속 왼쪽 분면에서생활해야겠지요 그래서 부자 되었나요? 안 되었나요? 27년, 조금말똥 살아가지고 남들보다 조금 더 살게 되었는데 계속 저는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고 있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의 돈이 100%가 있다고 치면은 5%의 돈으로 95%의 사람들이 나눠 가지는 게 왼쪽 국면이고 오른쪽 국면에는 95%의 돈을 따야 되지다 95%의 돈을 5%의 부자들이 다 가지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여유롭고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 국면에 왼쪽으로 갈래요? 오른쪽으로 갈래요? 자 오른손 다 있지요. 오른손 손! 끌어나이에서 높이 됩니다. 이쪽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세계 부자들을 만나보고 제가 느낀 것은 시스템이었습니다. 시스템은 제가 프랜차이즈를 27년 정도 운영을 하였어도 구축이 잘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잘 되었습니다. <laughs> 잘 되었는데 딱세인점 205군데까지만 됐어요. 근데 205개를 더했으면 은 잠을 더못 잤고 수면제를 한 30년, 아니면 죽기 전에 빨리 먹었겠죠? 그래서 저는 이사를 합니다. 어디로? 빅, 빅 비즈니스의 사업가로 갑니다. 근데 로봇 교사기 분이 아, 만나본 적 없으시죠? 저는 만나봤어요. 그분이 딱 하는 말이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할 능력이 안 되고 그리고 뭐 정용진 회장님처럼 스타벅스를 이렇게 사오는 능력이 안 되면 올바른 시스템에 가입만 하고 열정만 다하면 평범한 사람들이 가장 빨리 부자가 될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PM 회사와 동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laughs> 자, 제가 2월 달에 i m m 이딱 되고 저는 사업을 기존에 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아, 수면제만 끊고 저는 수면제만 끊고 빨리 나의 회사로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수면제를 딱 끊으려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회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월달에 여기 IMM 트레이닝 와서 확신이 들었어요. 아, 이런 회사라면 내가 나의 회사를 조금 더 키워줄 사람한테 위탁을 하고 나는 이 회사에 집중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집중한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VP가 됐겠지요? 자, 일단 저는 제가 회사를 운영할 때도 철학이 있었고, 그래서 어떤 회사를 가거나 이러면 어그 회사의 회장님의 철학을 봅니다. 근데 이 회장님은 남녀노소 누구나 포기하지만 않으면 내가 누구든지 황제를 만들어주겠다는 철학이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자연 그대로 주스에 담겠다. 그리고 품질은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철학이 너무 좋아서 저는 이한타나 회사에 올라탔습니다. 올라타야 되겠죠. 올라탈려면 유연해야 되니까 주스 많이 먹어야 됩니다. 자, 저기 왼쪽 사진은 제가 4월달에 IMN 트레이닝에 와서 교육을 받았었는데 전날 저는 전날 전날 갔죠. 사투리 꾸준합니다 와가지고 아이 회사라면 믿을 수 있겠다 하고 제가 했고. 그리고 내일 되면은 이제 비전보드이렇게 관리를 표하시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저도 안 하려고 했는데 저희 그룹장님이 나가서 무조건 발표해야지 어, 이 건물에 몇층 32층인가요? 가면 엄청 좋은 카페가 있어요. 일단 가서 맛있는 카페를 한번 드셔보시고 제가 13년 정도 수면제를 복용 했을 때 어지러워서 운전을 못했어요. 근데 PM을 하면서 수면대를 끄고 나니까 어지러워요, 안 어지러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운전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지금 롤프솔로우 회장님을 모시고 차를 일단 뽑았습니다. 박수. 자, 그래서 제가 어, IMM 트레이닝에 와서 확신을 가지고 집중한 결과 저는 VP를 달성하였고 윈터 리더십 12월 달에 베를린에서 크리스마스 파티하러 갑니다. 그리고 합니다. 그리고 IMF 인센티브 여행도 합니다. 그리고 페리카를 타고 정국적으로 후원하는 멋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박수. 그래서 PM에서 성공하려면 부자들은 다이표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제품. 우리 끝내줘요, 안 끝내줘요? 여러분? 끝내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 내가 이렇게 파트너를 아, 월급은 200만원 주가, 300만원 주가, 택배는 로제택배주가, 한지택배주가걱정하나야안나요 고무는 범죄는 네. 회회사에서다 그 해줍니다. 그고 시스템이 있어요, 없어요? 네. 그룹 시스템도 있고, 본사 시스템도 있고, 고객왕국 시스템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이 잘 열려있고, 자, 성공하려면 우리는 그리고 저희는 그냥 일을 하지 않잖아요. 건강의 가치도 있고 사망을가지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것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면 뭐가 좋나요? 행복합니다. 그리고 행복을 많이 많이 살수 있으니까 부자 되실게요. 네. 자, 제 해본 결과 VV까지 와본 결과. 그런 분들은 많이가다 이벤까지 못 가더라고요. 일단은 홈 미팅 이런데 참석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미팅, 홈 미팅만 열심히 하시고 나는 본사까지는 안갈 거야, 가는 내용이야 하고 안 가시면은 또 성장이 안 되시죠. 그래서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세미나나 이런데 열정적으로 따라다니시면은 따라다니는 것만 해도 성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laughs> 본사에서 하는 거. 외국에서 하는 것까지 우리 열심히 함께 하시면은 비전 보고 더 열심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을까요 그래서 시스템이 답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시스템이 답. 다 성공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래는.